아직 다 안 했어.
빵에다가 딸기 생크림을 꾹 찍어서 동그라미를 만든 다음에
짜서 그냥 막 짜면 돼.
거기 짤 짤주머니.
어? 이게 뭐, 뭐야? 아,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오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이게 왜 빠졌지? <laughs> 이게 왜 빠진 거야? 아, 이걸 빼야 돼?
아니, 이게 구멍이 이렇게 작은데 되게 커서 빠진 거 같은데.
어. 아, 진짜?
어, 뒤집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이거를 조금 더 붙여서 하면은 더 잘 돼. 이렇게. 네.
그러면 이제 하얀색, 흰색 생크림 들고 쭉 한번 해볼까요? 그냥 쓰셔도 돼요.
나 망한 거 같아.
어차피 맛은 다 똑같을 거야. 난 크림을 좋아해. <laughs>
아, 이거 그냥 먹고 싶다.
쿠키, 쿠키.
Yeah, Simon says, hurry up, go up, 널 it flat, flip 멈춘 순간 널 향해 조준 다 손.